왜 여기 있어? 나한테 줬어.
나온 건가? 한 번 하나만 할게.
아니, 한 번 더 해도 될 것 같은데.
뭐야. 사 등 했어.
한 번 더 해봐.
여기서 굴러가요.
헐, 귀여운데?
언니 세 개 다 가져가도 돼.
어, 사 등이 근데 제일 좋은 것 같아.
아니야, 삼 등이 더 좋아.
왜? 어, 나는 편지 안 쓸 건데?
편지지 귀엽잖아. 어? 왜 이걸로 다른 멤버한테 써줘 좀.
헐, 귀여운데?
다 가져가.
뭐하지?
세 개 다 가져가. 여러 개 가져가요.
이거 대 이거 대 이거. 이거.
역시 거울 하나 더 가져가지.
하나 더 가져가도 되는데.
언니 거 있긴 해요.
뭐야?
어, 언니 거 있긴 했어.
이것도 가져가.
그건 별로.
어, 왜, 어, 어, 우리 회심의 그림이었는데.
어? 너무해.
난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.
쏘리.
그럼 뭐 할까요? 오랜만에 와서 다 나온다, 뒤에.
뒤에, 뒤에 다 나오는데. 혹시 비켜주실 수 있으신지.
모르는 게
거울, 거울에 비키, 비치는데 혹시 살짝만 비켜주실 수?
Why? Why not?
나 사진을 찍을 거야.
화, 화난, 화난 척.
다 가려.
어, 지금 좋다. 그래서 가려.
다 가려져?
손가락.
어, 스커트 자세. 어때요? 이거 그거 있어. 좌우반전 안 되게 하는 거.
그래? 난, 난 몰라.
그거 설정했나봐요.
사장님한테 말하는 거야. 우리는 모르는 사장님한테 말하는 작게 하면 다시 할 수.
아, 그래요? 그거 몰라요?
응. 사장님도 모르시나? 있긴 있어요. 왼쪽
맞아요. 그거 있는데.
너 할 줄 알아?
나는 알았어, 같이 같이.
작게 하면?
아, 이거 안, 안 예쁘게 나온다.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
아니, 그거 작게, 작게 하고 그 배경이랑 같이 가려서.
마음에 안 들어. 아, 아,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?
위치
여기 위치.
딱 이쁘다.
왜 나오시는 분들 제 인스타에 올라갑니다. <laughs> 피하고 있어.
어, 약간 부끄러워하지 않아?
좋아요. 귀엽다.
나 칼로 잘랐어.
이거?
어.
제가 십 분 동안 먹고 왔어요.
대박. 이거 어떻게 예쁘게 찍어야 돼? 이거 사실 트위터에서 사진 저장했어.
아 진짜? <laughs> 너가 너가 올린 거 아니야 옛날에?
나 예쁘게 저장, 아 예쁘게 못 찍을 것 같아.
내가 잘 찍었어.
혹시라도 막 얼굴 작게 나와야 될 신경 쓰면 아래에서 뭐 위로 찍으라고 얘기해.
뭐라고?
막 얼굴 작게 나오라고 하면은 뭐 아래에서 위로 찍어야 되고 뭐 그런 거 얘기하잖아.
얘를? 이렇게?
<laughs> 얇은 소리예요.
구도를 못 잡겠어. 거울 셀카.
나 지켜야 되겠는데 여기.
우와. 야, 다들 찍었어요? 거울 셀카?
응.
네.
안 찍은 것 같은데.
다 찍,
이자, 이걸로 찍을 분.
다 찍고 가라 할게 여기.
언니, 언니, 언니요.
이 포즈로 찍어주세요.
모든 사람 다 찍고 가라 할게 여기 있는 사람들.
뭐야?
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 뭐야?
다 나와, 나와주시면 안, 안 될까요?
다 나오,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? 안 나오고 비켜주실 분 있으
안 나오게 해주시면
어쩔 수 없이 나와요. 제가 스티커로 가려드릴게요. 뭔가 이 생일 카페 티나는 거 어떻게 찍어야 될까? 여긴 좀 비켜주셔야겠다. <laughs>
다 나와주실 수 있으실?
아니면 같이 찍을까요? 다 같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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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만, 언니만 찍어, 언니만 찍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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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 찍어.
이 업로드 가, 괜찮으신 분?
일단 먼저
어때요? 업로드 괜춘? 오케이?
아니, 언니만, 언니만 찍어요.
일단 일단 먼저 찍어봐 일단.
언니만 찍어요.
오케이. 다 보는데 찍으려니까 웃기다. <laughs> 이미 다 나오고 있어, 근데. 이제 뭐 할까요, 여러분?
포토 타임 하자.
포토 타임.
포토 타임.
이건 뭐야?
진짜.
어머, 어머. 더 분리된 건 줄 알았네.
언니 저거 포즈 해주면 안 돼요?
이 포즈가 뭐지? 아. 끝.
와, 근데 이 시간에 사람이 이렇게 많네요. 다들 뭐 하세요?
제
쬐어요? 아예?
강아지 계란만. 귀여워.
언니 토끼귀도 한 번만 해주세요. 이거 살짝 접어.
그러면 고양이기도 한 번만.
귀들을 좋아하시는구나.
고양이.
오늘 메이크업쌤이 사진 다 찾아본다 했으니까 예쁜 사진 올려주세요.
아, 귀여워. 아, 지금 좀 저기 투표 같은 거 있는데 한번 해줄게요.
아, 좋아요. 저 앨범, 앨범 저 처음 봐요.
아, 진짜?
먼저
진짜? 왜 처음 봐?
어, 저 실물로는 본 적이 없어요.
하나 가져.
좀 잘 찍지 않아요?
이거 좀
좀 못 읽는 것 같은데?
맞추면 돼. 지금 정확하대잖아. 됐어? 어? 이게 더 많네? 왜지?
이게 더 귀엽더라.
맞아.
그래?
딱 딸려도 좋은 것 같아요.
저도요.
혹시 스코, 스티커 들고 있는 김에 제 것도 가운데 하나 붙여줄 수 있어요?
뭐야?
아, 이따가
강아지.
아, 당신은 이겁니다. 별 스티커.
네, 별 스티커로.
어, 별을 선택한 이유라면?
아니요, 서...
이거 팬분들과 저 부분.
네, 맞아요.
아,
차이점이.
<laughs> 맞아요.
아, 다 별이구나.
따로 하셔야 돼요.
아, 이건 고민된다. 얼굴은 이날이 더 좋아요.
<laughs> 머리만, 머리만.
머리만 머리 머리. 평소 스타일만.
머리는 이게 더 좋아요.
아, 까비. 안 돼. 금발 한 번.
어, 뭐야? 흑발이 웬일로 이기지?
팔이 있으니까.
확실히 레전드라.
아, 전 금발이요.
어!
너, 너, 너랑 단둘이
의외예요? 이거 뭔 사진? 처음 본 사진인데?
와, 예은 언니한테 한 거 나중에 보여줘.
좀 잘 나왔는데 왜 업로드 안 했대?
잘 나왔더라.
응.
올려 그러면 안 돼.
잘 나왔는데? 음, 그래도 귀여운 아기 시절이 낫지 않나. 내가 재밌게 생각하게 돼. 내 내 쉼터 도도한 척 떴다. <laughs> 음, 고민된다.
너가 가고 싶은 거.
이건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. 근데 이거는 내가 가야 될 게 많을 것 같아.
선물 들고 와야 돼.
아니면 그 위에 것처럼 가운데 하나 만들어요.
안 가, 둘 다 안 가고. 아! 전 언니 이거 하기 와주셨으니.
와, 이거 뭐야? 왜 이거 웬일로 여기 파란 머리 안 들어갔어요?
파란 머리?
지금 레드니까.
아, 맞아. 세 개로 딱 하게 그냥.
파란색 너무 신호등
이런, 이런 밈이 원래 있어요?
응.
발음이 비슷해가지고.
응.
전 이거요. 저의 프리한 모습. 오늘 질문 재미인가?
몇 개나 나온 거야?
많이 안 냈어요. 다시 찍었어요. 여기요. 와. 네?
가족들이랑은 밥 안 먹어?
근데 좀 이마가 반짝거리긴 해. 거리긴 하지만.
그러네.
끝! 아. 뭐 어디다 볼게요? 아, 여기. 나도 어렵. 너무 셀카 찍어야지. 이렇게 잘 나온다.
아이고.
아!
어, 저
불어야 돼요.
아, 소원 못 빌었어.
아, 지금 예쁘게 녹았어요.
응, 셀카 맞아. 여기가 더 잘 나와. 셀카 좀 늘었지 않아요?
원래 잘 찍어요.
원래 잘
원래
원래 잘 찍어요.
찍어요.
오.
뭐야, 반응.
원래 잘 찍는 거야.
어, 저 그 포칼 주면 안 돼요?
어떤가?
얹고. 이거 너무 약간 정석 셀카 같아서.
셀카의 진심.
됐어? 아니야. 아니, 안 됐어. <laughs> 안 됐어. 이러고 보면 또 못 건진 게 많아. 이 머리가, 어머. 머리 계속 갈라진 게 신경 쓰이지 않아요? 사진 작가님들?
아니요, 아니요.
음, 갈라지는 거 다 잡아줘야 됩니다. 좋아! 이거 하고 포즈 계속 가볼까? 이것도 할까?
네.
이제 꼭 가야 될 날 계속 가보고요.
아 근데 보통 케이크에 이렇게 소원 빌고 하지 않나요? 저 저 붙였을 때?
그러니까요. 그거 이따 라방 들어와서 다들 해주세요.
지금 지금이라도 네.
라방 올 거예요? 몇 시죠?
여섯 시.
오.
방금 왔어? 아니, 아까 전에 언제 왔어?
진솔이 왔어.
울었지.
아니?
뭐라고?
늦게 왔어요.
일부러 이 시간 맞춰 왔어?
오랜만이다.
안녕하세요.
내 사인. <laughs> 끝.
감사합니다.
우.
이제 가야 해요.